광고 수입 최소 억원 통산 육 회 우승하면 인기 절정 예상. 상파울로 연합뉴스, 김재순 통신원 삼바군단 최고의 티비 광고 스타는 스트라이커 네이마르가 아니라 치치 감독. 이십구 일 현지 시간 브라질 언론에 따르면 치치 감독은 이번 대회 기간 네 개 업체와 티비 광고 계약을 맺었으며 광고 수입은 최소한 일천만 헤알, 약 이십팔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때문에 요즘 브라질 티비 광고에서는 네이마르 등 스타 선수보다 치치 감독을 더 많이 볼 수 있다. 광고 수입도 네이마르를 훨씬 뛰어넘는 것으로 전해졌다. T 광고에 등장한 치치 감독. 브라질 일간지 폴야지 상파울루 브라질 대표팀의 스트라이커 네이마르, 오른쪽, 브라질 뉴스포털 유알 브라질은 이번 대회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스위스와 일무승부로 다소 부진했으나 이후 코스타리카와 세르비아를 각각 이으로 연파하고 십육 강에 진출했다. 삼바군단이 알프스에 막혔다며 대표팀 전력에 실망감을 표시하던 축구팬들은 월드컵 통산 여섯 번째 우승을 기대하며 다시 치치 감독에 열광하기 시작했다. 브라질 축구협회 씨비에프는 일찌감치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성적과 관계없이 이백이 이 카타르 월드컵 때까지 치치 감독 체제를 유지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상태다. 브라질 최고 인기 클럽인 코린치안스의 감독이었던 치치는 브라질이 이천십육 남미 축구 선수권 대회 코파 아메리카 조별리그에서 탈락한 이후 카를로스 둥가로부터 대표팀 감독직을 넘겨받았다. 치치가 감독을 맡은 이후 브라질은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남미 예선에서 연승을 이어가 조기에 본선 진출을 확정했다. 대표팀 선수들도 치치 감독은 아버지 같은 존재라며 그에게 무한 신뢰를 보내고 있다. 축구팬들의 기대대로 브라질이 이번 대회에서 통산 여섯 번째 우승 목표를 달성하면 치치 감독의 인기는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 브라질은 역대 월드컵에서 다섯 차례 천구백오십팔 년, 천구백육십이 년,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구십사 년, 이천이 년 정상에 올랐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우승 이후 치른 세 차례 월드컵에서 두 차례 팔 강, 이천육 년, 이천십 년과 한 차례 준결승, 이천십사 년에 머문 브라질은 이번 대회를 통해 십육 년 만에 정상 복귀를 노린다. 와이너, 코,